<laughs> 저거 뭐야 저거. 인간 호러 뭐야 이거. <laughs> 시작섬에서 5명이 모여가지고 태초의 불을 개성하고 있었어.
아, 사격장이다.
또 사격장? <laughs> 가시죠.
가시죠. 마음의 고향이다.
출발.
비디오 여행. 근데 사격장 항상 뭔가 이렇게 미묘하게 부족한 상태로 출발하지 않아?
늘 부족한 상태.
옛날에 갓카에서 시작했을 때가 매우 풍족했던 것 같습니다.
각하? 각하 생각보다 빈곤한데? 그때그때 다른가?
그런 것 같아. 어?
누구 있어? 누구 내린다.
그러네. 바로 앞에 있네. 한 명?
우리 아니야, 뒤에 또 있어. 두 명.
그럼 빨리 내려가서 전원수 죽여야 되는 거야? 불가능할 것 같은데?
그래. 근데 제가 더 빠른데?
그러니까.
바로 벙커로 들어가야겠다.
어, 난 같이 내리는데?
나도 같이 내려갔어.
그러면
그럼 펀치 펀치 해야지. 격투 게임 해야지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된다. 늦었다.
으악, 사건 죽었어! 야, 이 새끼야.
다행히 렉은 없고.
일로와, 일로와.
새끼 잘 뛰네 이거.
어딨어? 어디 갔어, 이 새끼? 어디 갔어? 어, 저기 있다.
건물 안에서 건물 안에.
저 위에 하나 있다. 건물 쪽으로 뛰고 있어 지금. 건물 쪽으로.
지금 건물 안에서 내가 화면 쫓아가고 있는데
대머리 쫓는 중. 야, 니 뒤에, 니 뒤에, 니 뒤에.
나 멈출 수 없어.
그래?
한 새끼 더 있었는데? 어딨지?
어? 누가 나 쏘고 있어 지금?
아니야, 내가 쏘는 거야.
아 그래?
달리는 중에 더럽게 안 맞아.
어? 거기 들어간다 얘.
어디 갔지?
어디까지 도망가? 좀
야 같이 가. <laughs>
탔다, 탔다, 탔다.
대가리 쏴버려.
야, 얘 지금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거?
등기 없어서 못 쏠걸? 설마 나 교통사고 내려고 오는 건가?
그런 거 같은데?
그런 거 같은데?
야, 내가 뒤에 타 있어요.
네, 야, 씨, 쏘지 못하잖아. 봐봐, 일로 와봐.
다 내린다 이제.
아, 렉, 렉, 아, 렉, 아.
내가 맞은 거 같은데?
야, 부스스도 있어, 부스스도 있어. 하나 더 줘.
야야야, 뒤에 차, 뒤에.
저기!
아니?
저렇게 급격하게 꺾다니.
총 위에 차 있다.
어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
또 와, 또 와, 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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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라. 살리는 척 해야지.
피해.
어? 뭐야, 이거?
어, 피했어.
아니! 아, 이건 아니지!
나는 피했는데. <laughs> 뺑소니 몇 명 죽는 거야?
호우!
<laughs>
<laughs>
개새끼야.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, 재영아, 재영아, 하나 더 있어.
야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
와, 영거 왜 이렇게 잘 피해?
와, 맙소사다, 와.
아, 이런. <laughs>
아, 총알이 없었어, 씨.
아,